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오브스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십이 점 사공 원 플러스 육 점 공칠 퍼센트 삼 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지금 오늘 어, 중요한 내용들을 좀 몇 가지 관련을 해서 오늘 밤, 아니 십팔 일이죠 여러분들. 어제죠. 어, 내일이죠, 내일. 시월 십팔 일. 시월 십팔 일 전까지 못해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오브스코인을 어, 매수 타이밍을 지금 잡으셔야 돼요. 어, 매수 타이밍을 무조건 잡으셔야 되고, 근데 못해도 육십 원은 이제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팔십 원까지 어, 좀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죠. 거래대금. 거래대금이 지금 현재 천칠백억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장 지금 현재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오브스코인 많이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좀 많이 심란하실 거예요. 지금 윗꼬리 달고서 지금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중요한 내용들 빠르게 정리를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스라엘 블록체인이 이제 오브스예요. 오브스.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대표 블록체인 기업인 헥사그룹이 오브스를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어, 오브스 요즈마 그룹을 통해 한국 시장에 본격 공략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브스는 이스라엘 기반 블록체인 인프라스트럭처 플랫폼 회사다. 지난해 기관 투자자들만 천삼백억 원에 대한 이상에 대한 투자로 유망한 기업이다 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뭐예요? 자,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이제 하마스, 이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지금 이제 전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전쟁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어떤 코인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브스 코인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많은 이런 이스라엘 국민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이 자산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다? 비트코인으로 자산이 이동을 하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오브, 오브, 오브스 코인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오브스코인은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를 돌파를 할 것이다. 언제까지? 십팔 일이 가장 중요해요. 시월 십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스라엘 다시 찾은 미국 블링컨 지지 재차 강조. 지금 현재 이스라엘이 스스로 방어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지지를 강조하였다. 여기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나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를 겨냥한 이스라엘에 대한 가자 지구 지상군 투입이 임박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 가운데 후방 지원에 나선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십육 일 이스라엘 찾아 전환 등, 정황 등을 논의를 하였다. 이 자리에서 블링컨 장관이 하마스 테러로부터 스스로 방어 이스라엘에 대한 권리 관련 미국 지지를 재차 강조하였다. 어, 네타냐후 총리와 면담에선 민간인에 대한 인도적 자, 자, 지원이 촉진, 촉진하기 위해서 유엔 및 역내 파트너들과 미국의 긴밀한 협력관계 방안을 논의를 하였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어요. 자, 보세요. 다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드디어 바이든이 나섰습니다. 이스라엘 가자 지구 점령 큰 실수가 될 것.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스라엘에 대한 가자 지구 점령에 반대를 한다라는 입장을 내놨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십오 일 공개된 미국 씨비에스 방송 심층 인터뷰 프로그램 육십 분 질문에서 하마스와 하마스에 대한 극단적인 요소들이 모두 팔레스타인 국민을 대표하는 것이 아니냐, 뭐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를 다시 점령하는 것은 큰 실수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보세요. 미 국무 바이든 십팔 일 이스라엘 방문할 것. 끝난 거죠, 여러분들. 지금 오브스코인이 오브스코인이 시월 십팔 일 내일이요, 내일. 명일입니다, 명일. 그러면은 이날까지 오브스코인이 단기간에 엄청난 큰 반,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바이든이 지금 이제 이스라엘을 반등한다라는 그런, 어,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바로 오브스코인이 될 것이다. 자, 요거만 좀 설명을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브스코인이 지금 이제 육십일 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육십일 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강력한, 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큰 폭에 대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육십일 선을, 육십 원을 만약에, 음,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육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어디까지 갈 수가 있어요? 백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백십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저랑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오브스라고 딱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또는 전쟁. 전쟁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오브스코인에 대해서 일 차 목표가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이에요. 이거 이딴 식으로 날아가게 되면 우리 걷잡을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내일, 내일 시월 십팔 일 날 어디를 방문을 해요? 이스라엘을 방문을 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방문하게 되면 뭐가 돼요? 지지를 재차 강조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서 오브스코인이 날아갈 것이다.
날라갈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 오브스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둘러싼 국제 역학 관계, 지금 미국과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동맹이고요. 지금 현재 하마스 무장정파 가지지구죠, 여러분들. 헤즈볼라 이란이 지금 현재 동맹이다. 요거에 대해서 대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지금 거기에서 가장 수혜볼 수 있는 코인은 바로 오브스 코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우리는 음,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뭐 여러 가지 공부하실 필요 없고 수익만 보시면 돼요. 수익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또 비트코인이 좀 상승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 말씀을 드리면, 장기 보유자 비중이 팔십 퍼센트 넘었다. 사상 최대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특히 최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간 전쟁이 이런 추세를 부추겼다라는 분석이 나온다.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는 전쟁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부각이 되기 때문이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음, 어제 현물 이티에프 승인 오버가 나왔어요. 어, 삼십 케이까지 갔다가 이십팔 케이로 밀렸다. 어, 삼십, 어, 어, 지금 이제 삼십만 달러를, 어, 삼십만 달러가 아니죠, 여러분들. 어, 삼만 달러를 돌파를 하려다가 이만 팔, 이만 팔천 달러대로 내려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승인 오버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여전히, 어, 에스씨, 에스이씨가 이제 승인 오버를 했는데 지금 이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아직도 심사 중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제가 어제 메타디움을 추첨을 해드렸어요. 메타디움. 지금 보시면은 사십삼 원에 어, 추첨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사십삼 원. 지금 얼마입니까? 근데 잘 못 봐가지고, 어, 메타디움 오십삼 원 돌파가 나오면서 십팔 점 구삼 퍼센트로 지금 현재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좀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좀 코인에 대해서 좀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좀 잡아보고 싶다. 어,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 눌러주시게 되시면 바로 여러분들 무료 코인, 어, 받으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방 링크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어, 오브스 코인에 대해서 만약에 좀 궁금사항이 있다. 궁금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오브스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제 휴대폰 번호니까 제가 문자로, 어, 답변 바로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퍼센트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어, 수익과 손실이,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어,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 삼십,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피투이, play to earn, 그리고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어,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객, 어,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어, 장 시작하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플러스 십 퍼센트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삼 점 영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일 퍼센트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피투이, 플랫폼, 디파이, 웹 삼 점 영, 디아이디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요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어, 미국 시장, 미국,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일곱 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저는요, 아홉 시보다는 아홉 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네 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티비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어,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일일일비 하지 말, 일일, 일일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십사 점 일구 퍼센트랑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백만 원 벌었다, 뭐 이백만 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 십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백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이백만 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이 훌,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뭐, 뭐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어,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코인 상승티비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카, 어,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어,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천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구독자 한 오천만, 아, 만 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월 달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가하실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어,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결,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체험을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